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집 부엌만큼은 가장 깨끗하고 안전할 것이다. 가족의 밥상을 차리는 곳이니 건강에는 아무 문제가 없겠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주방 물건들 속에 발암 물질이 숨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주방이 가장 위험한 장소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편리하다고 쓰는 지퍼백, 조리도구, 플라스틱 용기, 랩 호일, 그리고 통조림 캔까지 눈에 보이지 않으니 괜찮을 거라 생각하지만 사실은 조용히 건강을 위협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을 때는 별 탈 없이 지나갔던 것들도 지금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평생 지켜온 건강 한순간의 부주의로 잃고 싶지 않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주방 속 숨어있는 발암 위험 물질의 정체와 이를 막을 수 있는 현명한 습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단순히 정보 하나 얻는 데서 그치지 않고 가족 모두의 건강을 오래 지킬 수 있는 소중한 지혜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왜 주방이 위험한 공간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주방은 하루 3번 이상 가족이 모여 음식을 준비하고 먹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그 음식이 담기는 그릇, 조리되는 도구, 보관되는 용기에서 발암물질과 환경호르몬이 나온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서울 마포구에 사는 62세 최영자 씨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최영자 씨는 몇 년 동안 건강식을 챙겨 먹는 데만 신경을 썼습니다. 그런데 정기 건강검진에서 예상치 못한 호르몬 수치 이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원인을 찾던 중 전문가가 지적한 것은 바로 오래된 플라스틱 보관 용기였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수차례 돌리면서 작은 미세 플라스틱이 음식으로 섞여 들어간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먹는 음식의 질만큼이나 그 음식을 담는 그릇과 조리도구의 안전성이 건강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리콘 조리도구가 안전하다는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리콘을 가장 안전한 소재로 알고 계십니다.
아이들 이유식 스푼부터 국자, 주걱까지 다양하게 사용하죠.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160도 정도의 열에서도 유해 성분이 떨어져 나올 수 있습니다. 제품에 적힌 220도, 240도 내열 온도는 단순히 모양이 변하지 않는 기준일 뿐 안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대전에서 요리 교실을 운영하는 55세 박정숙 씨는 수강생들에게 실리콘 뒤집개 사용을 줄이라고 늘 당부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름에 달궈진 프라이팬 위에서 실리콘 조리도구를 오래 사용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유해 물질이 조금씩 음식으로 스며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하다고 믿고 쓰던 실리콘, 사실은 건강을 위협하는 주범일 수 있어요. 예방 방법은 간단합니다. 팬에 오래 두지 않고 짧게만 사용하기, 세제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깨끗이 헹구기, 그리고 일정 주기마다 교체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플라스틱 용기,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의 공포입니다. 여러분, 전자레인지에 음식 데우실 때 어떤 용기를 사용하십니까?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이라고 적힌 플라스틱 용기 믿고 쓰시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재질이 약해지고 그때부터는 음식을 담는 과정만으로도 미세 플라스틱이 떨어져 나옵니다. 인천에 사는 59세 김성호 씨는 반찬을 항상 대량으로 만들어 냉동 보관합니다. 그런데 몇 년째 같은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다가 어느 날 뚜껑이 쉽게 깨져버렸습니다. 바로 그 상태에서 음식에 작은 플라스틱 조각이 섞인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환경을 생각해 오래 쓰던 습관, 사실은 내 건강을 갉아먹는 위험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플라스틱 용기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과감히 교체해야 합니다. 특히 음식물 보관과 전자레인지 사용은 반드시 구분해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랩 사용의 함정, 가정용과 업소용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쓰는 랩은 대부분 폴리에틸렌 PE 소재라 비교적 안전합니다. 그러나 업소에서 흔히 쓰는 랩은 폴리염화 비닐 PVC로 밀착력이 좋아 고기 포장에 자주 사용됩니다. 문제는 PVC에 들어있는 가소제가 열이나 기름에 닿으면 서서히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수원에서 정육점을 운영하는 57세 한상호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기를 포장할 때는 늘 업소용 PVC 랩을 쓰는데 가정에서는 반드시 새 랩으로 교체하는 게 좋아요. 고기의 기름과 PVC 랩이 만나면 건강에 해로운 성분이 나올 수 있거든요. 투명하게 보인다고 다 안전한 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위험이 숨어 있는 것이죠. 따라서 배달 음식을 받으면 포장 랩은 바로 제거하고 고기를 구입했다면 반드시 새로운 랩으로 갈아씌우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지퍼백 냉동 보관의 문제점입니다. 지퍼백은 대부분 안전한 PE 소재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대체로 무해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냉동 보관 후 꺼낼 때 발생합니다. 음식이 얼어붙은 상태에서 지퍼백의 접착 부분을 억지로 떼어내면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 조각이 떨어져 나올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61세 장윤희 씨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장윤희 씨는 반찬을 지퍼백에 담아 얼린 뒤 꺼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먹는 국에서 작은 플라스틱 조각을 발견하고는 깜짝 놀랐어요. 이후 장윤희 씨는 사용 습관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음식은 반드시 찬물에 잠시 담가 자연스럽게 해동한 뒤 꺼내고 절대로 뜨거운 음식을 지퍼백에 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가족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겉보기엔 별일 아닌 것 같아도 장기간 반복되면 몸속에 누적되는 위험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는 것을 최소한으로 막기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올바른 사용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소한 습관이 결국은 내 아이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여섯 번째, 알루미늄 호일 편리함 속의 함정입니다. 알루미늄 호일은 간단하고 편리해서 누구나 애용합니다. 하지만 김치처럼 염분이 많거나 산도가 높은 음식에는 아주 치명적이에요. 이런 음식과 장시간 접촉하면 산화 알루미늄이 녹아나오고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체내에 쌓일 수 있습니다. 전북 전주에 사는 64세 최재호 씨는 김치를 호일로 싸서 냉장 보관했다가 며칠 만에 호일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부터는 유리 용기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편리하다고 아무 데나 쓰는 순간 건강은 조용히 위협받습니다.
일곱 번째, 통조림 캔 BPA라는 보이지 않는 독의 위험성입니다. 통조림 캔 안쪽은 얇은 에폭시 수지로 코팅되어 있는데 이 원료가 바로 비스페놀 A 즉 BPA라는 성분입니다. BPA는 극히 미량만 노출되어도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 내분비계 교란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각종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대구에 사는 60세 이현숙 씨의 사례가 있습니다. 반찬을 준비하는 것이 힘들어 통조림 식품을 자주 활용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건강검진에서 호르몬 수치가 불안정하다는 진단을 받았고 전문가 상담을 통해 통조림 국물에 포함될 수 있는 BPA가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현숙 씨는 생활 습관을 크게 바꾸었습니다. 통조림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국물을 버리고 유통기한이 지나치게 긴 제품은 피하며 되도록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캔이 주는 편리함 뒤에는 우리가 쉽게 알아채지 못하는 위험이 숨어 있었던 거죠. 한 캔의 편리함, 그 속에 숨어 있는 독을 아셔야 합니다. 이 작은 경각심이야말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주방을 위한 정답은 무엇일까요? 명쾌한 답은 결국 생활 습관의 힘입니다. 첫째, 조리도구와 보관 용기는 오래 쓰지 말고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둘째, 랩과 호일은 상황에 맞게 사용하고 가능하다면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를 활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통조림 국물은 가급적 피하고 신선한 재료를 직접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우리 집도 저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지 않으셨나요? 작은 습관 하나가 가족의 건강을 크게 지켜줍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주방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방의 발암 위험 물질들은 우리가 매일 손에 쥐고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무심코 사용하면 가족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지만 올바른 습관을 들이면 충분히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이미 가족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드신 거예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생활 속 작은 습관이 건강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방이 더 안전해지고 가족 건강이 지켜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